주일 아침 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다시 한번 편지를 보내 환난 가운데 있는 교회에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의 말씀을 전합니다. 바울은 자신과 함께하고 있는 실루아노와 디모데와 함께 데살로니가 교회에 두 번째 편지를 보냅니다. 여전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을 그들에게 기원합니다. 또한 여느 바울 서신처럼 그들을 위해서 감사를 먼저 드립니다. 감사의 이유는 그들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하기 때문이라고 밝히죠. 바울은 모든 박해와 환난 가운데서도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친히 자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과 인내와 사랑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이며 데살로니가 교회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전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이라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니. 바울은 하나님의 공의가 주 예수께서 자신의 능력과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릴 것이며, 이런 자들, 즉 교회를 박해하는 자들에게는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을 것이니, 이는 우리의 증거, 그러니까 복음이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고 밝힙니다. 바울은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며 기도하는 이유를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적용을 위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두 번째 편지죠. 생각해 보십시오. 오랜 시간 머물지 않았고 오랜 시간 가르치지 못했던 데살로니가 지역의 성도들이 너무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 당시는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박해가 있었던 시대죠. 신전에서 신을 섬기지 않으면 일하는 데 어느 정도 제약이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믿음의 성숙을 이루고 사랑으로 풍성하게 교제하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감사의 제목을 보면 믿음의 성장과 사랑의 풍성함을 바울은 여러 교회에 자랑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교회가 여러 가지 환난 가운데 놓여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그들. 바울은 그들이 너무도 마음 가운데 새겨져 있어 다시 한번 위로하려 합니다. 가고자 했지만 가지 못하고 다시 한번 편지를 써서 최대한 그들을 위로하려 한 것이죠. 바울의 위로의 방법은 첫 번째가 하나님의 공의의 선포였습니다. 바울이 선포하는 공의는 그리스도인으로 인하여 환난을 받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위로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아주신 것이 하나님의 공의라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환난을 당하고 있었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기다려라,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는 이 땅에서 실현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완전히 실현되지 않을지라도 주께서 자기의 능력과 천사들의 나팔 소리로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히 실현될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 날을 기다리고 있으십니까? 주의 날을 기다리며 지금을 살고 계십니까? 때로는 되는 일도 잘 되지 않을 것입니다. 사회적인 구조로 인해서 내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주의 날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죠. 교회 또한 하늘의 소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처세술, 때로는 신앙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또 다른 가르침들을 가르치고 있죠.
그리고 정말 따라오는 많은 것들, 교회가 아니어도 서로가 아니어도 혼자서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게끔 변화되는 세상이죠. 지금 그런 세상입니다. 거기에다가 공동체에서 믿음을 감당하라, 서로 사랑함으로 교회를 풍성하게 하라, 그들에게 들리겠습니까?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하지 말아야 되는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말아야 되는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건치 않으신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실현될 것입니다. 지금 나 혼자 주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나 혼자 믿음을 지키며 나 혼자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계속해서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 달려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수고하기를 바라는 사랑의 대상에게 사랑의 풍성함을 나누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를 믿는 자들의 삶의 모습이며 또한 그러한 믿음과 사랑의 교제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를 기다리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공동체에서 서로 감사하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교회로 불러주신 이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의 기도 제목은 항상 성도들의 믿음의 성숙과 사랑의 풍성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한 그들의 믿음이 자라면 자랄수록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되며 그리고 지체들 간에서 서로 성숙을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 지체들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 것에 감사하는 삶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서로 그렇게 엮여 있다면 그 공동체는 주께서 강림하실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그날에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려드리는 공동체가 지금 되고 있습니까? 적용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감사와 기도가 풍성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성숙과 사랑의 풍성한 교제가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공의를 기다리며 모든 선을 기뻐하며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공동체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날입니다. 감사와 기도, 사랑의 풍성함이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라온큐티 마칩니다.